안녕하세요 여러분, 폭쉬와겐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씨티에이알 이십일 베이스인 네임드 돌격소총 나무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나무꾼은 다크존에서 드랍하며 완벽한 신중함이 달려있습니다. 완벽한 신중함이란 탄창 첫 절반은 발속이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하고 대신 무뎀이 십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. 나머지 절반은 발속이 십오 퍼센트만큼 감소하고 종합 무기 데미지가 삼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. 발사 시작과 동시에 빠른 발사 속도로 적을 제압하고 나머지 절반의 탄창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. 사격장에서 저의 강분 세팅으로 다른 돌격소총들과 비교해 보겠습니다. 먼저 난이도는 영웅으로 바꾸고 네임드 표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른 발속으로 버스트 딜을 놓고 마무리로 높은 무뎀으로 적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. 요즘 강분 세팅에 넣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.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피브이피에서는 아직 사용해보지 않았지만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폭쉬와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폭탄 넣었어요.
네.
어?
좀.
자, 햄버거 나와요. <laughs> 어, 잠깐. 잠깐만요. 궁디 궁디. 어, 그러네. 자, 들어가요, 내부죠. 내부 들어가요.
네.
삼, 이, 일, 고고.